안녕하세요. 사주의 원인과 남녀의 궁합관계를 가지고 마음을 꿰뚫어서 방법과 해법을 찾아주는 선혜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은 운명적인 옥녀를 찾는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합니다. 남자들은 스스로 자신이 성에 관해서 여자보다 훨씬 더 많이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착각에서 비롯된 것이 옥녀 찾아 삼만리이죠. 섹스에 만족감을 못 느끼게 되면은 그녀는 나와 속궁합이 맞지 않고 옥녀가 아니어서 그렇다고 펌하게 됩니다. 남자들은 왜 옥녀를 찾게 되는지 그 심리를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남자들은 여자에 비해서 성을 일찍 접하고 성경험을 할 수가 있는 기회도 많습니다. 그러면서 별반 지식 없이 성경험을 하면서 남자들은 왜곡된 성관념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 중에 하나가 섹스 궁합이 맞는 여자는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섹스를 하고 났을 때 만족감도 덜하고 여자가 별로 좋아하지 않게 되면은 우린 속궁합이 맞지 않아, 속궁합이 맞는 사람들은 따로 있는 법이야 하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이 얼마나 자기 중심적인 생각인가요? 속궁합이란 처음부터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 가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성능력의 부족을 여자 탓으로, 운명적인 속궁합 탓으로 돌리고들 있죠. 남자들은 만족스럽지 않은 섹스를 하게 된 원인은 살필 생각도 하지 않고 그저 핑계를 댑니다. 이런 남자의 성심리 때문에 여자는 불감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은 성적인 매력이 없는 여자라고 한탄하게 만들어 버리죠. 만일 성경험을 한 후에 만족감이 덜하고 스스로를 펌하고 있다면 이것은 남자의 성심리로 인한 것이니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어떤 파트너를 만나느냐에 따라 당신은 옥녀가 될 수도 있고 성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두 사람은 황금 커플이 될 수도 있고 겉만 번지르르한 수세미 커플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겠죠. 이런 이유로 인해서 남자들은 평생 옥녀를 찾아서 삼만리를 하게 됩니다. 옥녀만 만나면 다시는 다른 여자를 안 쳐다볼 것이라고 호언장담을 하며 여자 사냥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 보게 되면은 여러 여자와 성관계를 맺기 위한 핑계일 수도 있겠죠. 궁합이 맞지 않아서 궁합이 딱 맞는 여자를 찾기 위해 여자를 바꾼다고 하는 편이 자신의 성능력 없음도 가릴 수가 있고 색도 즐길 수가 있으니 이래저래 편리한 논리가 되겠죠. 남자들의 이런 논리에 걸려들지 말아야 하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옥녀는 만들어가는 것이지 절대 그냥 존재하지 않습니다. 두 사람에게 가장 적합한 섹스 패턴을 찾게 된다면 변강쇠와 옥녀가 부럽지 않겠죠. 남자들은 줄곧 명기론을 내세웁니다. 삽입을 하는 순간 남성의 중요 부위를 꽉 조여주고 약간만 움직여도 쾌감이 찌릿찌릿 전해지는 명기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명기란 말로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한번 관계를 가져보면 그 느낌으로 금방 알 수 있다고 남성들은 말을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자신의 노력으로 만들었던 타고났던 간에 그런 여성이 존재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것 역시 남자들이 만들어낸 자신을 위한 보호막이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남자들은 섹스의 주도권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마음 한켠은 그것을 몹시 부담스러워 하겠죠. 그것은 주도하는 사람이 섹스의 결과를 책임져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슬쩍 섹스 주도권을 가지고 갈 옥녀를 운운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가 그런 옥녀를 바라는 것 같다면 슬쩍 섹스를 주도해 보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옥녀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나를 옥녀로 만들어 주어야 하는 것이라고 한 수 가르쳐 주시면 되겠죠. 남자 때문에 만들어진 여자의 불감증과 가짜 오르가즘 연기를 하게 됩니다. 남자들의 일그러진 성심리 때문에 가장 피해를 보는 것은 여자이죠. 남자도 물론 피해를 봅니다. 평생 한 여자에게 만족을 하지 못하고 돈 버리고 시간 버리고 몸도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자는 가짜 오르가즘을 연기하게 되죠. 좋은 척을 하지 않으면 남자는 속궁합이 맞지 않네, 명기가 아닌가 보다 등등 온갖 험담을 할 것이라 생각하고 여자는 느끼지도 못하고 거의 숨 넘어가는 교성을 질러대고 섹스가 끝난 후에 자기가 최고야 하며 거짓 칭찬을 늘어놓게 됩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한두 번은 그럴 수 있다 하지만 앞으로는 그럴 필요가 없겠죠. 아니, 그러지 말자입니다. 이런 연기는 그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말이죠. 앞으로는 상대에게 솔직한 느낌을 말하는 것이 좋겠죠. 상대가 일그러진 논리를 내세우면 싸워서 그를 바꾸어 놓아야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당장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스스로를 불감증이라고 자책하게 되죠. 영화 장면처럼 쾌감이 없으므로 이건 당신의 신체 탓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 남자 탓이죠. 남자가 섹스 주도를 잘못해서 쾌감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당신의 성적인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도 아니겠죠. 남자가 성적인 능력을 이끌어내지 못해서 두 사람이 솔직한 대화를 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다 라는 것을 아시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지금 관계 도중에 나무 토막처럼 누워있는 것은 상대가 자신의 성적인 능력을 이끌어내지 못해서 그런 것이죠. 이것을 증명하는 반전은 나무 토막처럼 누워있던 여성이 어느 날 외도를 하면서 자신이 이렇게 색을 밝히는 여자였던가 하고 놀랄 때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당연히 상대가 자신에게 숨겨있던 성적인 능력을 끄집어내 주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본능적이기도 합니다. 그 본능을 숨기고 살기 때문이겠죠. 지금도 하기 싫은 잠자리를 억지로 하고 있는 여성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이라면 잠자리를 계속하기보다는 처음 만난 때로 돌아가서 서로 진중하게 대화를 통해 숨겨있는 본능을 찾는 것이 중요하겠죠. 태어날 때부터 불감증인 사람은 없겠죠. 남자가 또한 고유한 성경험이 불감증 환자를 만들 뿐이겠죠. 이걸 벗어던져야 멋진 섹스, 건강한 섹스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을 아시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방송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본인의 삶에 또는 남녀관계, 부부관계에 어려움이 생겨 도움이 필요할 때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로 선혜에게 상담받으시면 지혜와 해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좋은 운 만들기 방송 잘 보시고 화목한 가정 되셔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흥미있는 이야기로 다음 방송에 찾아뵙겠습니다.